보안 요원, 지금 당장 이 사람 치워. 지금 뭐라 하셨습니까? 네가 들은 그대로야. 여긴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니라고. 잠깐만요. 저도 줄 서서 기다리던 고객인데 왜 저를 쫓아내려 하시는 거죠? 간이 의자로 가득 들어찬 로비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시끄럽게 떠들던 여러 사람들의 대화가 일시에 끊어지자 남아있는 건 서로를 경계하는 눈빛뿐이었다. 누군가 낯익은 얼굴이 이상한 취급을 받자 한쪽 구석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촬영을 시작하는 소리마저 희미하게 들렸다. 저 사람. 혹시 손흥민 선수 아니에요? 방금 들어올 때 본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말도 안 돼. 여기서 왜 이런 대접을 받고 있는 거지? 누가 좀 나서야 하는 거 아니야? 너무 무례하잖아. 그 순간 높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공간을 가르며 다시 터져 나왔다. 보안 요원, 왜 이 사람 아직도 안 끌고 나갔나? 빼곡한 예약된 손님들 방해나 하는 민폐인데. 보안 요원은 잠시 머뭇거리며 주변을 살폈다. 사방에서 휴대전화로 찍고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번쩍번쩍 느껴졌다. 그러나 중년 남성으로 보이는 매니저는 그런 시선 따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 손흥민에게 차가운 시선을 고정한 채 목소리를 더욱 높였다. 지어서 저를 무시할 셈인가? 죄송합니다, 부장님. 하지만 이분도 공식적으로 예약이 되어 있다고 합니. 시스템상에. 시스템. 시스템은 내가 확인했어. 저런 사람 이름쯤은 어디 수기로 적었나 보지. 부장님, 저도 확인해 봤지만 손님은 정당하게 절차를 밟으신 것 같은데요. 로비 한가운데서 굳은 표정으로 서 있는 손흥민은 애써 차분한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했다. 저도 다른 분들과 똑같이 번호표를 뽑고 순서를 기다리는 동안 벌써 2시간을 넘게 기다렸어요. 이제 제 차례인 줄 알고 왔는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내쫓으시는 이유가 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매니저의 시선이 비웃음으로 일그러졌다. 하, 설명이라. 누구에게 설명을 해줘야 하지? 당신 자꾸 사람 귀찮게 만들지 말고 조용히 나가요. 여긴 VIP 고객만 상대하는 창구라고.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저도 똑같이 이용권 결제하고 절차를 다 거쳤는데 왜 VIP가 아니라는 건가요? 누가 봐도 뻔한 거 아니요? 당신이 손흥민인지 뭔지 몰라도 이런데 함부로 들어오면 곤란하지. 직원을 몇 명이라도 붙들고 사인해 달라며 소란 피우려는 건가? 저는 사인 요청받으면 즐겁게 해드릴 용의도 있습니다만 그런 문제로 여길 찾은 게 아닙니? 제 사적인 업무로 온 겁니다. 주변에 있던 몇몇 고객들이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다. 진짜 손흥민 맞는데 저렇게까지 무시당할 이유가 있나?
혹시 얼굴만 알려졌지 여기 시스템에 정보가 잘못 입력된 건 아닐까? 근데 저 매니저도 너무 심하게 구는 거 아냐? 완전 무례하네. 보안 요원도 매니저를 다시 한번 말리려 했지만 매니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소리쳤다. 본인 입으로 손흥민이라 했나? 그럼 여기가 무슨 팬미팅 자리라도 된다고 착각한 모양인데 우리 단골분들 업무에 방해나 되지 말고 빨리 퇴장하라고. 손흥민의 눈빛이 서서히 흔들렸다. 평소에는 상냥하게 웃으며 예의를 지키는 편이었지만 이번만큼은 굴욕감이 강하게 밀려와 말을 잇기 어려워 보였다. 저도 공인으로서 그리고 일가의 시민으로서 여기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누릴 권리가 있음 제발 무리하게 내쫓지 말아주세요. 그때 직원용 무전기가 웅성웅성 소리를 내며 다른 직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부장님, 지금 로비 상황이 녹화되고 있습. 그리고 외부에 알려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큰 문제 될 것 같습니다. 매니저는 무전을 듣자마자 더욱 표정을 굳히며 주변을 노려봤다. 녹화? 이것 봐요. 다들 촬영 그만하라고. 여기는 사유지야. 허락 없이 촬영하면 안 된다고. 그러자 구석에 서 있던 20대 청년이 작게 중얼거렸다. 이 정도면 공익 목적의 촬영 아닌가요? 누가 봐도 부당하게 사람을 내쫓고 있는데? 아까부터 다 찍었어. 이거 SNS에 올리면 금방 퍼질 텐데. 어휴, 마음만 먹으면 라이브로 쏴도 돼. 근데 일단 상황 봐서. 매니저는 이제 사실상 통제 불가능한 국면이라는 듯 더욱 독선적인 태도를 보였다. 좋아, 찍을 대로 찍어. 어차피 우리 보안팀이 다 들어오면 싹 정리될 테니. 당신들 뭘 기대하는 거지? 그 순간 어느 중년 여성이 눈살을 찌푸리며 손흥민 쪽으로 다가왔다. 손 선수, 저희는 당신을 응원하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큰 소동을 일으키는 게 맞나요? 다른 분들 업무도 있을 테고. 저도 소동을 일으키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닙니다. 단지 저도 정당하게 내 순서를 기다렸고 이제 제 권리를 찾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렇긴 하죠. 그런데 저 매니저가 워낙 권위적인 사람이라 이렇게 대놓고 맞서면 힘들어질 텐데. 손흥민은 잠시 입술을 깨물더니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다. 저는 한 명의 시민입니. 지금 상황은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있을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이 또 생긴다면 모두가 손해 아닐까요? 로비 곳곳에서 동조하는 목소리가 서서히 퍼져나갔다. 맞아, 우리도 고급 창구라고 해서 일반인을 배제하면 안 되잖아. 차별 대우는 아니라고 홍보해놓고 정작 와보니 이게 뭐야. 유명인이고 뭐고 간에 돈 내고 온 고객이면 공평하게 대해야지. 매니저는 여전히 코웃음을 치며 대꾸했다.
웃기고들 있네. 어차피 여긴 BP 회원 등급이 있어야 들어오는 곳이야. 왜 그걸 이해 못하시나? 당장 저 유명인이라며 우기고 있는 분은 밖으로 나가라고. 손흥민은 다시금 차분히 설명하려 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도 충분히 서비스 대상자라서 필요 없어. 유명하다고 다 받아줄 것 같나? 이곳은 엄격한 기준이 있고 내가 그 기준을 결정하는 사람이야. 그럼 그 기준이라는 게 뭡니까? 제가 충족 못한다면 정확히 어떤 점 때문인지 말씀해 주시죠. 말해줘봐야 알 리 없잖아. 당신 같은 사람 아니. 당신을 위한 자리는 없다고. 주변에 있던 여러 사람이 분노 섞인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아니, 저분이 유명 축구선수라서가 아니라 그냥 한 명의 고객으로 왔는데 왜 내쫓아야 하는 거죠? 우리가 돈 내고 쓰는 공간이면 누구나 동등하게 서비스 받아야 맞지 않나요? 이건 명백한 차별이잖아. VIP라는 단어를 너무 자의적으로 해석하시는 거 아니에요? 매니저는 아예 귀를 닫은 듯 보였다. 난 규정을 지키라고 교육받은 사람이요. 그러니 불필요한 소란은 그만하시지. 그때 로비 너머에서 파랗게 새겨진 매니저실 문이 열리며 다른 고위직으로 보이는 한 남성이 급히 나왔다. 무슨 상황입니까, 부장님? 오, 팀장님, 괜찮습. 제가 곧 정리할 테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 저쪽에 있는 분. 나시스, 손흥민 선수 아니신가요? 이슈가 되면 우리가 곤란해집니 일단 차분히 얘기부터 해보면 어떨까요? 팀장님, 이분이 여기를 공평하게 이용하겠다고 고집을 부리시는데 우리 내부 방침상 곤란하다고요. 내부 방침? 제가 아는 한 돈을 지불한 고객은 등급 여부와 상관없이 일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매니저는 당황한 기색을 보이더니 슬쩍 시선을 돌렸다. 뭐, 그런 부분도 있긴 하죠. 하지만 VIP 창구는 예약이 없으면 이용이 제한적이지 않습니까? 예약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기록이 잘못된 건지 다시 확인해 주세요. 다시 확인? 아이고, 됐습. 그냥 제가 알기로는 이분은 순서가 뒤로 밀려 있었고 우연히 착오로 여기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우기고 계셔서. 계속된 거짓말에 사람들 사이에서는 더욱 거센 불만이 터져 나왔다. 저기 매니저님, 아까 제가 데스크에서 이분 번호표 확인했어요. 맞습, 다음 순서였어요. 그렇죠. 저도 봤어요. 그러자 매니저의 표정은 굳어졌고 팀장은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는 듯이 고개를 흔들었다. 부장님, 일단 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얘기 좀 하시죠. 이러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팀장님, 저는 제 소신대로 행동했을 뿐입니. 관리자로서 우리 VIP 고객들이 불편해할까 봐? 그건 나중에 제게 개인적으로 설명하시고 일단은 손님께 사과부터 해야 합니다. 매니저가 뻣뻣하게 서 있는 사이 손흥민이 깊은 한숨을 쉬었다.
사과 같은 건 바라지도 않습다만 제가 다른 손님들과 마찬가지로 제 차례에 처리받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저에게 보안 요원을 불러서 당장 나가라고까지 하시는 건 솔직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팀장은 곧장 고개를 숙이고 최대한 예의를 갖춰 말했다. 정말 죄송합니다, 손님. 우리 내부 소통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 일단 자리에 앉아서 본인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 로비 여기저기서 작은 탄성이 일었다. 이제야 제대로 된 반응이 나오네. 좀 늦었지만 다행이다. 하지만 매니저는 여전히 납득이 안 된다는 듯 혼잣말로 투덜거렸다. 유명인 하나 들어왔다고 이렇게 난리를. 참 별일도 다 있네. 부장님, 그건 너무 무례한 발언이십니다. 좋아, 나는 그냥 규정 지키려 했을 뿐이야. 근데 여러분이 그렇게 대단한 공인이면 막대해 줘야 한다고 생각하나 본데 난 그럴 수 없다고. 손흥민은 매니저를 향해 담담히 말했다. 대단한 대접 같은 건 바라지 않습. 누가 와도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존중만 원해요. 여기 계신 다른 고객들과 똑같이요. 그때 한쪽에서 스마트폰을 손에 든 30대 남성이 끼어들었다. 손 선수, 저기 혹시 괜찮으시다면 제가 찍은 영상 조금 올려도 될까요? 이거 벌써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난리 날 것 같은데요. 저는 거부할 권리가 없겠지만 이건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 얼굴도 나오잖아요. 그분들 동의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맞아, 민감할 수 있지. 하지만 이건 공익적으로 볼 수도 있잖아. 이 매니저님이 너무 심하게 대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찍혔거든. 그러자 서 있던 다른 목소리들이 일제히 터져 나왔다. 이건 공익적 목적에 가깝습. 어디나 이런 식의 차별이나 갑질이 있으면 알려야 해요. 저도 동의해요. 아마 기사까지 날걸요. 손 선수라면 더 크게 이슈가 될 테니 이번 기회에 바뀌길 바랍니다. 매니저는 시뻘겋게 달아오른 얼굴로 외쳤다. 너, 네가 뭔데 이 영상을 멋대로 퍼뜨린다고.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줄 알아. 명예훼손? 지금 이 로비에 있는 사람 모두 이 상황 증인입니. 누가 명예를 훼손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죠. 상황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커지고 있었다. 보안 요원들이 우왕좌왕하면서도 차마 손흥민을 쫓아내지 못했고 매니저는 부들부들 떨며 말문을 잇지 못했다. 한편 팀장은 손흥민을 안내하며 데스크 쪽으로 함께 걸어갔다. 아직 처리하지 못한 업무가 있으시다고 들었습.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사실 오늘 이곳에서 발급받아야 할 서류가 있어서요. 시스템에서 맞게 등록된 거 확인하려 했는데.
아, 그러시군요. 제가 바로 담당자에게 연락해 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은 이어서 낮은 목소리로 부탁했다. 그리고 팬분들이 저를 많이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만 혹시 안내를 해주실 때 너무 소란스러워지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 물론입니. 오늘 일로 마음 상하셨을 텐데 최대한 신속하게 도와드릴게요. 다른 고객들이 줄지어 서 있는 창구 앞, 손흥민은 겸손하게 주변 사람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길을 비켜달라고 요청했다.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많이 불편하셨죠? 저도 규정에 맞게 제 순서를 기다렸던 것뿐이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오히려 죄송하죠. 되레 민망하네요. 손 선수라면 어디서든 환영받을 줄 알았는데 오늘 이런 일도 다 겪으시네요. 그중 몇몇 팬들은 바로 옆에서 속삭였다. 우리 이 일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저 매니저 너무 무례했어. 맞아. 손흥민 선수라고 해서 문제인 게 아니라 그냥 일반인에게도 저럴 거 아냐. 나중에 다 같이 건의서라도 쓰자고. 이런 갑질은 없어져야 해. 손흥민은 그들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여러분의 응원 정말 감사합니다. 저 역시 누군가 부당 대우를 받는 걸 보면 언제든지 목소리를 낼 거예요. 개인뿐 아니라 함께 연대해야 많은 걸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데스크 직원이 서류를 건넸고 필요한 절차를 하면서 일은 일단락되는 듯했다. 하지만 시끄러웠던 한바탕 소동의 여지는 계속됐다. 로비 한켠에서는 방금 매니저와 충돌했던 보안 요원이 낮은 목소리로 동료에게 중얼거렸고 다른 직원들은 수근거리며 사태를 예의주시했다. 부장님, 좀 심했어. 아무리 BP 위주의 서비스라 해도 예약한 고객이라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번엔 확실히 선을 넘으셨지. 매니저는 결국 팀장에게 끌려 별도의 상담실로 들어갔고 몇 분 뒤 창백한 얼굴로 다시 걸어 나왔다. 사람들의 시선이 쏟아지자 갑자기 매니저가 손흥민에게 다가갔다. 저 손님. 네? 아까 너무 흥분해서 말씀을 거칠게 드린 점 사과하겠습니다. 괜찮습. 저도 크게 괴롭히려는 의도는 없었습니다만 앞으로는 이런 일이 다른 사람에게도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유명인이라고 하면 자꾸 이 로비가 혼잡해지고 기존 VIP 고객들이 불편해할까 봐 그래서 좀 과민 반응을 했는데 저는 굳이 특혜를 요구한 적 없습. 다른 분들과 똑같이 대우해 주시면 그게 저한테는 충분하거든요. 알겠습. 앞으로 정책을 좀 더 명확히 하고 등급과 상관없이 정당한 절차를 밟은 손님은 공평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작은 박수가 터져 나왔다. 누군가는 감동했다기보다는 드디어 당연한 상식으로 돌아간 상황에 안도하는 듯 보였다.
이렇게 끝나면 좋겠네요. 그래도 한번 공식적으로 공지하고 재발 방지 약속해야 할 것 같은데? 맞아요. 시스템도 투명하게 바꿔야지. 매니저는 잠시 멈칫하더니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 오늘 일은 전적으로 제 책임이 큽니. 모든 고객을 평등하게 대하지 못한 점 반성합니다. 이 말을 듣자 일부 고객들이 소리를 높였다. 앞으로 개선한다고 약속해 주세요. 일회성 사과로 끝나면 안 됩니다. 팀장은 적극적으로 나서며 직원들에게 지시했다. 바로 지금부터 내부 규정을 재점검하고 일정 등급만을 무조건 우선 배정하는 관행을 바꾸겠습. 손님들이 우리 서비스를 믿고 찾아올 수 있도록 매니저부터 모든 직원까지 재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손흥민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덧붙였다. 감사함이 사실 제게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었을 겁니. 처음에 VIP와 일반 고객을 구분해서 때로는 불공정한 대우를 하고 있지 않았는지 돌아봐 주시면 좋겠어요. 다른 분들도 이미 불편함을 느끼셨을 테니까요. 매니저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동안 놓쳤던 부분도 다시 살펴보고 불합리한 점들을 고치겠습. 정말 죄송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내 휴대전화를 내리며 찍었던 영상을 저장하거나 공유하고 있었다. 한두 명은 이미 라이브로 상황을 방송했는지 멀리서 기자가 전화를 해오는 소리까지 들렸다. 하지만 대다수는 더 이상 분쟁이 아닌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켜봤다. 손흥민 선수, 우리도 혹시 잘못된 건 없는지 함께 목소리를 내볼게요. 그래요. 바쁜 시간 쪽에서 온 고객들인데 굳이 VIP를 걸러내거나 일반 고객을 내쫓을 이유는 없죠. 손흥민은 고개를 숙이며 감사의 뜻을 표했다. 모두의 힘이 컸습. 저 혼자였으면 그냥 돌아갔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함께 나서 주시니 결국 변화가 생기는 걸 보니까 기쁩니다. 이후 매니저는 수습을 위해 마이크를 들고 공식 발표를 했다. 지금부터 당사 내부 지침을 좀 더 명확히 하여 예약 고객이나 현장 접수 고객 구분 없이 누구든 순서대로 업무를 볼 수 있게 하겠습. 그리고 이미 VIP 우선 창구에 대해 문의가 많았는데 앞으로는 VIP라도 정해진 범위 내에서만 우선 적용될 것이며 결코 일반 고객들을 내쫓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매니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 어린 태도는 느껴졌다. 그러자 곳곳에서 박수와 환호가 일었다. 와, 제대로 변화가 시작되네요. 좋다. 나 같은 일반인도 편하게 이용하겠네. 좋아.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더 지켜봐야죠. 팀장도 마이크를 이어받았다. 오늘 일로 심려 끼쳐드려 죄송합니. 저희는 직원 전체가 이번 사건을 교육의 기회로 삼고 모든 고객님께 공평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손흥민은 밝은 웃음으로 화답했다. 정말 감사합니. 저도 이것으로 만족하고 제 일을 마치겠습. 무엇보다 오늘 많은 분들이 함께 목소리를 내면 변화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셨습. 이게 우리 모두의 승리예요. 퇴장하려는 손흥민을 가로막듯 한 무리의 팬들이 조심스레 다가왔다. 혹시 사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불편하시다면 안 하셔도. 물론이죠. 제가 더 감사하죠. 손흥민이 돌아가며 사인을 해주자 팬들의 얼굴은 금세 환해졌다. 매니저도 그 모습을 멀찌감치 지켜보다가 어느 순간 허리를 숙인 채로 조용히 다가왔다. 이런 사소한 부탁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자식이 사실 축구팬인데 혹시 사인 하나 괜찮을까요? 네, 물론이죠. 말씀하세요. 아이가 손흥민 선수를 매우 좋아합니. 오늘 일은 제가 너무 죄송하지만 그래도 괜찮을까요? 아이를 위해서라면 언제든 괜찮습. 저도 그렇게 성장해 왔으니까요. 손흥민은 친절히 아이를 위한 메시지까지 적어주었다. 매니저는 미안함과 고마움을 동시에 느끼는 듯 고개를 숙이며 연신 감사합니다를 반복했다. 정말 감사합니. 아, 이번 일은 제가 많이 배웠습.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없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같이 만들어가는 거죠. 더 나은 환경을. 그 뒤 매니저는 마이크를 잡고 한 번 더 이번 일을 계기로 바뀔 점들을 짚어주었다. 우선 다음 주부터 전 직원 대상 서비스 마인드 교육을 실시하겠습. 그리고 고객 응대 매뉴얼도 전면 개정할 예정입니. 혹시 불편함을 겪으셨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한쪽에서 지켜보던 고객들이 박수를 치며 화답했다. 좋습니다. 꼭 실천해 주세요. 예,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누구나 당당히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바뀌길 기대할게요. 손흥민은 직원들에게 인사를 하고 조용히 로비를 나서며 마지막 말을 남겼다. 저희도 원해서 싸우고 싶은 건 아니었어요. 다만 이런 부당한 대우가 반복되지 않길 바랄 뿐입니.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죠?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를 바라봤고 몇몇은 다시 스마트폰 카메라를 켜고 그의 말을 촬영했다. 네, 맞아요. 저희도 계속 지켜볼게요. 그리고 손 선수도 힘내세. 오늘처럼 어디서든 존중받을 자격 있어요. 손흥민은 환하게 웃으며 작게 손을 흔들었다. 감사합니. 저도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는 세상을 만들어가요. 그렇게 그는 로비를 떠났고 남은 사람들은 그제야 사건이 일단락되었음을 실감했다. 팀장이 마지막으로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모두 오늘 목격자이십니. 저희가 정말 바뀌는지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의견 주시길 바랍니. 저희가 미흡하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매니저 역시 곁에서 한마디를 덧붙였다. 저 역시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 그리고 오늘을 계기로 진정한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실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둘씩 평온을 되찾으며 자신들의 볼일을 보러 창구로 돌아갔다. 수많은 동영상이 이미 SNS와 커뮤니티에 업로드되고 온라인상에서 이야기꽃이 퍼질 기세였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20대 청년이 마지막으로 카메라에 대고 말했다. 여러분, 오늘 참 많은 걸 느끼네요. 유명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특혜를 요구하지도 않고 오히려 평등한 다음안을 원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 혹시 우리 주변에도 이런 불합리한 제도가 있다면 목소리를 내봅시다. 서로 힘을 합치면 정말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함께 해결해 봅시다. 네? 뒤에 쓰여 있던 다른 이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그냥 지나치지 말고 할 말은 하고 불합리하면 함께 고쳐나가는 거죠. 모두가 존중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우리도 노력해야 해요. 그들은 자연스레 휴대전화를 끄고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나중에 어떻게 달라지는지 꼭 지켜보자. 응, 그리고 혹시 이번에 입은 피해가 있으면 함께 건의도 해보고. 그래, 오늘처럼 다 함께 행동하면 분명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야. 그렇게 로비 전체가 서서히 진정되었고 각자 업무를 이어갔지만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져 있었다. 갈등이 극적으로 해소된 만큼 사람들은 서로에게 한층 더 열린 마음으로 말을 걸었고 직원들도 손님들에게 더 다정히 안내를 하기 시작했다. 어디선가 흐르는 미묘한 안도와 결속의 기운은 한 사람의 용기와 그것을 지지해준 다수의 연대가 만들어낸 결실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자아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작은 충돌로 끝나지 않고 제도와 마음가짐을 바꾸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사람들이 자리를 뜨면서도 서로 앞으로도 지켜보겠다는 말이 오가며 책임감을 다짐했다. 매니저는 제자리에 돌아와 업무를 계속했지만 말 한마디 한마디가 훨씬 조심스럽고 진중해진 모습이었다. 로비를 나가기 직전 아까 손흥민에게 사인을 받았던 매니저가 조용히 읊조렸다. 유명인이라 해서 특혜를 원하는 게 아니라 사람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기본을 원했을 뿐이라. 내가 너무 앞뒤 안 재고 무시했구나. 아이한테도 부끄럽지 않게 앞으로는 변해야겠다. 그리고 어딘가에 전화를 걸었다. 여보, 오늘 좀 늦어. 일이 좀 있었어. 응, 맞아. 많이 배웠지 뭐. 아이한테도 미안하고. 그래, 괜찮아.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내가 먼저 반성하고 바뀔게. 이후 내부 스피커에서 고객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다. 알려드립니. 앞으로 당사 창구는 예약 고객과 현장 접수 고객 모두가 순번에 따라 차별 없이 서비스를 받도록 운영됩니. 불편을 겪으신 분들은 언제든 안내 데스크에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 감사합니다.
방송이 끝나자 곳곳에서 긍정적인 미소가 번졌다. 이젠 누구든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약속을 지키겠지. 그리고 오늘 보니 목소리를 내면 정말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걸 실감했어. 몇몇 사람들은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혹시나 제도 개선이 미흡하면 다시 함께 문제를 제기하자고 다짐했다. 한편 로비 정문을 나선 사람들 중에는 다음에도 이런 일이 있으면 절대 침묵하지 말자 라고 다짐하는 이들도 있었다. 그렇게 모든 광경이 정리되어 갈 즈음 어느 젊은 여성이 마지막으로 휴대전화 카메라를 켠 채 짤막한 코멘트를 남겼다. 오늘 스토리를 지켜봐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작은 차별이나 부당함도 함께 목소리를 내면 바뀔 수 있다는 걸 봤죠. 다음엔 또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릴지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 영상은 오늘의 결말을 공유하고 앞으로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다는 메시지로 마무리하겠습. 다들 힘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그녀는 카메라를 끄고 빙그레 웃으며 잔잔한 로비를 한 번 더 둘러봤다. 서서히 밀려드는 새로운 고객들은 이미 한층 차분해진 분위기 속에서 그리 오래 걸리지도 않은 대기 시간에 업무를 보고 있었다. 보안 요원조차 한결 부드러운 태도로 사람들을 안내했고 매니저는 직원들과 함께 바쁜 손님들을 도우며 고개를 숙여 사과를 건넸다. 로비 밖으로 나오자 맑은 하늘 아래 적당히 부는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졌다. 이번 작은 사건은 그렇게 끝이 났지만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당연한 권리를 찾기 위해서는 함께 나서야 한다는 깨달음이 깊이 새겨졌다. 누군가는 휴대전화 알림을 확인하며 이미 SNS에 퍼진 영상과 기사에 올라오는 댓글들을 훑어보았다. 손흥민 차별적 대우에 맞서다 라는 제목 아래 달린 수많은 응원과 비난, 그리고 개선을 촉구하는 목소리들. 그것은 더 이상 한 명의 유명인을 둘러싼 해프닝이 아니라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는 작고 큰 불합리에 대한 공론장이 되어 있었다. 이제 시작이야. 그래, 앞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가겠지. 누군가의 조용한 대화가 지나가는 바람과 함께 흩어졌다. 그러나 그 말은 곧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깊이 울려 퍼졌다. 오늘을 계기로 분명 또 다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손흥민은 이미 모습을 감췄지만 그가 남긴 울림은 결코 작지 않았다. 같이 만들어가요. 더 나은 환경을. 이 한마디가 먼 훗날까지도 사람들의 기억에 각인되어 모두를 움직이는 작은 씨앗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지켜본 이들은 자신들의 일상 속에서도 부당하거나 불합리한 장면을 마주할 때마다 똑같이 용기를 낼 수 있을 것이다. 끝으로 이를 기록하던 한 사람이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 이야기를 공유하면 또 누군가는 비슷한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목소리를 낼 수 있겠지. 우리 다 같이 내일도 이어지는 이 세계의 작은 불공정을 바로잡는 주인공이 돼보자. 그렇게 모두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고 오늘 로비에서의 사건은 어쩌면 하나의 작은 출발이 되었다.